레이 지금 자고 있는 거 개귀여운 찍어서 보여줄게.
안 귀여워.
어?
민서가 더 귀여워.
응. 응.
진짜 그건 아니긴 해.
아, 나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어, 토날 것 같아.
야.
아니, 레이랑 비교하고 있어. <laughs> 그건 아니지. 어,
이제 개귀여워. 야, 근데 디코 보내줄게.
레이? 도리 형?
뭐라는 거야 또. 아, 진서아, 적당히.
빨빨, 빨 봐봐.
아니,
빨 봐봐. 개귀여워. 지금 빨빨 빨 빨.
도리 형 이름 레이였다고.
스미님도 보내달래.
너가 보여줘, 너가 보여줘.
<laughs>
저게 어떻게 자는 거야? 눈 뜨고 있는데.
어, 아니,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래.
때문에 깼잖아.
그러니까 내가 레이 하니까 갑자기 저렇게 됐어.
<laughs> 대신나네 눈 딱.
<laughs>
씨.
귀엽다.
갑자기 깨더니 저랬어.
진짜 너네 레이는 근데 요물이다, 민수야. 너무 귀엽다.
민성 캠 키고 보여주면 안 돼?
A few moments later.
얘들아, 공개한다.
지리네?
뭘 막 레이 공개한대,
공개 근데 조용해.
캠.
레이.
네. 아니 공개를.
레이?
어, 레이.
아니 민서야 근데 너가 그 말만 안
레이를 갑자기 왜 <laughs> 개신나서 공개하는 거야?
아까 레이 아까 저 사진 못 봤어 너?
했어도 레이 안 깼는데.
응.
저 채팅창에 올라온 사진 봐봐. 레이 개 귀엽게 써있잖아 저러고.
<laughs>
뭐냐? 아, 이거 하운캐야 돼.
아,
개지네.
이거 방송하면 나오게
<laughs>
아니 레이,
할게.
<laughs>
방송 나오게 할게.
아니 레이 씹돼지네?
응.
<laughs>
아니 개귀엽다.
아니 개 귀엽네. 개 귀엽.
레이한테 왜 그러는데?
아니 완전, 야 완전 퍼져가지고 달 알고 있는 게 개귀엽네.
어, 개 귀엽네.
응, 아, 레이 뚱냥이네?
아니, 지금 누워있어서 그래. 약 뱃살만 많아, 그냥.
그게 뚱냥이 아니야?
아니 개 귀여워.
민서야, 민서야, 너 근데 반대로 돼 있는데? 게임?
무슨 뭐가 반대로 돼 있다는 거.
아 조용히 해.
아니 애초에 반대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데 민성이 어차피
아니.
아니 민수야,
오른쪽에 있는데. <laughs>
아 맞네, 이거 그냥 게임이구나.
민수야 헤드셋 키워봐.
핸드폰이 아니라.
민서 형 제로투 추면 5만 원.
아까
어? 야, 디코가 좌우반전 자동으로
민수야,
아니 제로투 추면 5만 원.
해주네.
아니 민수야 헤드셋 키워봐. 헤드셋 키워봐.
응?
내가 레이 부르면 반응 오나 보고 싶은데.
뭐, 나 스피커 없어.
아, 이 민성 이어폰이잖아.
그래?
아 진짜 이어폰 진짜.
어.
이어폰 레이 근처에 대봐. <laughs>
내 근처에 두면 야씨
깜짝 아 진짜
봐, 내가 불러볼게.
미친놈이야. 안돼 안돼.
레이야, 레이야, 레이야,
반응이 없.
<laughs> 무관심인데?
안 하는데?
<laughs> 반응이 없.
무시하는.
계시는데?
<laughs>
아니, 개빡쳐.
레이야.
야,
부르지 마 지금 화났잖아.
레이야. 뭐 맞냐 하잖아, 방금.
안 들려 우리한테는.
안 들려 우리.
레이야,
아 근데 야 진짜 저게 털 정리하는 거 너무 귀엽다. 자세 저래 벌러덩 누워가지고.
결정 내는 거라고?
<laughs> 갑자기 일어났다.
어, 털 정. <laughs>
근데
레이야.
쳐다보네 계속.
뭐했지?
스트레칭 안 돼. 스트레칭.
혼자 뭐 했냐, 씨.
스트레칭. 아니 개 귀여워.
아 아니 근데 고양이도 원래 저렇게 벌러덩 누워있냐? 개귀엽네.
그러니까 원래 안 저러고 있지 않아?
<laughs> 개귀엽다.
그러니까
민서가 저렇게 만들었네.
집에 아무도 없어서.
왜 이렇게 긁어대 개 간지.
이거 돼?
아니야, 저 원래 고양이 그루밍 하는 거야.
아 지금
뭐 구름이?
그러니까 구름이.
구름이라고?
구름이?
그루밍.
구름이.
근데 구름은 왜 구름이야?
그루밍.
어?
이제 그냥 오늘 에펙 여기까지 하자.
강아지 이름이 구름이라 했나?
응.
아니, 나 에펙 하지도 못했는데. <laughs>
아니 너 다운되는 거니까
아니 민수야 그냥 다음에 해.
야, 그냥 다시 까는 게 더 빨랐겠는데?
민수야 그냥
아 근데 좋은 방법이 있어. 아니 배그하면 되잖아.
아 배그드립이야.
배그도 이거 깔라고 지웠어.
민서 배그 지웠어.
아 그건
민수
다시 깔면 되겠네.
좀 민수야 그냥 오버워치를 하자 그냥.
아니 어디 봐 레이야. 아니 어디 봐. 이제 뭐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좋은 방법 하나 더 있어. 좋은 방법 하나 더 있어.
자고 있었지.
마크 하면 돼 우리.
저 형 옷 개 좋아하는 거야? 형 옷에 왜 올라가 있어?
마크 하면 된다고.
마크고 담요야, 담요.
아, 마크 안 돼.
담배야?
저 안과에서 받은 거.
마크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마크.
안 돼.
안다.
쳐다본다.
마크.
레이야, 레이야, 레이야.
안 돼.
지금
야.
마크.
안으면 뭐라 막 그러려나? 지금 건들면 화나지.
아니 구름이가 뭐야?
아니,
뭐야, 자는 거 아니냐?
우리 집 개
그루밍
잔대.
이름이라고.
털 핥는 거.
아니 그 루미
아니,
형 어디서 자 근데 레이는?
그루밍?
다리 사이에서.
형이랑 같이 자?
어 우리 집 개 똑같은데. <laughs>
아니, 진짜 다리 사이에서 자.
아 형
어 다리 사이에서 존나 자는데.
개불편해.
같이 자?
어우 씨.
가끔?
그러다 막 만약에 치면 어떡해? <laughs>
치면?
뭐야 이종구
치면 알아서 가던데?
맞아.
그래?
저 덩치에 친다고 다치겠냐?
치면 알아서 나가 강아지들.
네?
개신나네. 어
앵무새는 저런 거 못한다고.
인정.
우린 큰일 나.
앵무새는 우리 우린 우린 앵무새랑 같이 자면 큰일 나.
야, 진성아, 아래로 내려와.
맞아.
왜?
응?
그 앵무새는 수명이 얼마야?
안 껐네.
앵무새가 애완동물 중에 제일 오래 살아. 거북이 같은 거 빼고.
와 지리네?
그래? 앵무새 수명 제일 길어?
종에 따라 다르긴 한데 대형조는 80년 막 이렇게 삼.
아니 민서야 왜 끄는데 보여드렸는데 지금 할 거 없잖아.
하잖아.
우리 집 앵무새는 1년 살다 죽었는데.
그거는 아마 종이 모란 앵무나 그런 거 아니야? 사랑 앵무 막 이런 거.
맞음. 맞음.
음. 그런 건 물어봤다.
우린 왕관 앵무새인데.
어, 왕관앵무랑 나 코뇨는 막 15년, 한 20년 이렇게 삼.
지금 우리 지금 나 많이 많이 살긴 했어 나랑 쟤랑.
그래?
얼마나 사는데?
어, 나 6학년 때인가? 그때 데려왔을걸? 아닌가? 내가 6학년 때가 아닌가?
에이, 얼마 안 됐네.
아닐걸?
우리는 한 6년 산 거 같은데.
우리 집 구름이 나 7살 때부터 살았는데.
5년?
아닌가?
5년 6년 산 듯.
아닌가? 내가 3학년 때 데려왔을걸 아마 쟤?
우리 집 앵무새.
그 초3 때 초3?
야, 진짜?
10년 가까이 됐네 이제.
아닌가? 약간 그 정도 됐을걸? 오래됐어 쟤.
왕관앵무 수명이 얼마나 되지?
근데 지금 딱 보면 형 우리 앵무새 딱 드는 생각 뭔지 알아? 딱 보여 그게 늙었다는 게.
뭐? 그래. 10년에서 14년이라는데?
어.
<gasps>
근데 이게 야생이거든?
레이가 아, 지금 레이가 대리 방송 중이라고 지금.
집안에서 막 영양분 잘 주고 되게 잘 키우면 오래 살아.
지금 그 레이 주인분이 잘못하셔서 지금 레이가 대리 방송 중이야.
<laughs>
근데 민서 형이랑 레이랑 싸우면 레이가 이길 것 같은데 몸집 보니까?
나 레이랑 복싱 하는데?
진짜?
<laughs>
응, 근데 구라가 아니라 진짜야.
형이 맨날 지지. 아, 형 맨날 스파링 하는데 레이한테 지지.
아, 근데 제 이빨이 너무 아파, 근데.
뭐 어떻게 싸우길래?
내가 맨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laughs>
<laughs> 어, 나 아이스크림 한 통 다 먹었다.
한 대 때리고 간다니까.
미친.
뭐 나중에 민수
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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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 다운 다 됐는데?
레이도 지금 다운 다 레이도 깼잖아 형 때문에. <laughs>
어, 레이야, 레이야, 한번 봐봐. 알아.
안 봄. 민서 형 유튜브에다가 레이 브이로그 올려줘.
응?
와, 그러면
근데 떡상한다고.
얘 떡상한다니까 진짜로.
막상 약간.
진짜 떡상 쌉 가능요.
이제 이제 옵치 푸지 접고 약간 동물 유튜버에.
<laughs>
<laughs>
너도 해 용민아.
걔 근데 진짜 약간, 진짜 뱃살만 많아. 그냥 약간 뚱냥이가 아니라, 그냥 일반, 그냥 정상적인 고양이처럼 생겼는데, 뱃살이 진짜
한지. 야.
약간 그건가?
개지려.
아저씨 고양이? 아저씨들 막 술 빼나온 거 마냥?
어, 맞아, 맞아.